아, 오늘 치킨 못 먹으면 3일째 못 먹는 거 아닙니까? 최악의 슬럼프네. 정말 최악의 슬럼프야. 자, 이번 판 미션은 10kill 이상 치킨 시 10만원 미션. 10kill 이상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? 사람 많은 데로 가야겠다, 그죠? 밀리터리 베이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길은 여포하려면은 밀베니까 밀베 출발. 3일째 못 먹었으면 이번 판에 먹을 때 됐어. 진짜 이제 총 정상적으로 한번 들고 한번 가자. 아, 사람 많다, 그죠?
목표를 포착했다.
까비 못 잡네. 자, 일단 하나 잡았고. 개꿀? 문이 안 열리는데? 여기 사람이 내려오는지 안 내려오는지 알 수가 없네. 아이템이 다 그대로. 발소리 있긴 한 듯. 있다, 그죠? Hi? Hi? 어디 봄? <laughs> 많이 놀라셨는가? 발소리. Hi? 큰일 날 뻔했다. 왼쪽 가게여가지고 질 뻔했어요. 자전거 하나 챙겨놔야지. 이따가 자전거 타고 갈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. 아, 빨리 가야겠다. 이제 너무 멀다.
3일 동안 치킨 못 드셨나요? 이번 판에 꼭 드시기를.
맞아요. 3일 동안 못 먹었어요. 아니, 배그 유튜버가 치킨을 못 먹다뇨. 이건 가문의 수치야. 어라? 잠깐, 잠깐, 타타타. 뭐야 이거, 뭐야, 뭔데 이거?
적을 발견했다.
어라? 아이, 바퀴 깨졌네. 이런 젠장을. 안 되겠어. 그냥 푸시해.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. <laughs> 자식이 남의 자동차를 터뜨리고 가? 아우, 이거 뭐 경운기야 이거 뭐야 이거. 이럴 줄 알고 여러분들 제가 자전거를 가져온 거죠, 그죠? 여기 아까 싸우는 사람 있었는데 정리하고 가야죠. 어딨나?
적을 발견했다.
저기 있다. 있는지 모르죠? <laughs> Hi. 아, 좋네. 5kill. 아, 쫑이님 감사합니다. 1,000원 감사해요. 이거 이따 파밍 이따 하고, 예, 차 먼저 가져오죠. 안전하게. 아유, 뭐죠? 이게 뭐야 이거?
뭐야, 베린인가? 아, 이번 판 느낌 좋은데? 잠깐, 이 발언 좀 위험해. 이 발언 위험해. 역시 끝난 게 아니었어. 아이고, 너무하시네. 섭섭하다 정말. 어? 자동차 터뜨리고 섭섭해. 이럴 줄 알고 자전거를 가져왔다고? <laughs> 이게 안 맞는다고? 아, 겁나 맞네. 잘 맞네. 아파라. 개자석 뒤졌다. <laughs> 아, 근데 SR이라 살짝 겁나긴 합니다. 예. 아, 위치가 겁나 애매하다. 쏘기가 너무 안 좋은 자리인데? 갈까 그냥? 건물은 아마도 없을 듯? 자기장 잠긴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아마 없을 거예요. 있으면 진짜 이 사람은 사이코패스야. 없죠? 말도 안 돼 이건. 오이구, 여기 다시아가 있구만. 오이구. 아, 기름이 없네 젠장할. 아, 기름 왜 이렇게 없냐? 사람 발견? 아니 왜 안 죽어? 아니 이게 왜 안 맞노? 아우, 280m? 아, 이거 7탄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바꿔야겠는데 슬슬. 모시나강으로. 이렇게 7탄이 많이 없을 때는 SR 되는 게 좋아요. 아니 기름이 좀 에반데? 아유, 자동차 나왔구만. 죽으란 법 없죠. 개꿀. 앞에 사람.
적을 발견했다.
킬 가능? 킬 가능? 감이 안 하겠습니다. 먹다 죽어, 먹다 죽어. 아, 느낌 좋은데요 이제? 160 방향에 싸우는 소리까지. 개꿀이구만. <laughs> 아, 누가 쏩니까? 아, 쏘지 마세요. 사람 있네. 뭔가 베린 같은데? 베린이 못 참지? 아, 한번 참아야겠다. <laughs> 이제 안 참음. 야, 베린 내 거야, 베린 내 거야. 아니, 베린 내 거임. <laughs> 10kill이다. 와, 킬 겁나 많이 했는데 이번에. 아, 근데 문제는 치킨을 먹어야 된다는 거. 아니 근데 누가 자꾸 SR로 나 쏘지? 여기 1평집에 있는 사람인가? 너냐 설마? 아, 1평집에 사람 있네. 확인. 여러분들 이거 아닌가?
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. 수고. <laughs> 이게 고인물이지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아, 저 자리 사람이 나필. 아, 참. 어우, 위험했네. 셰프를 잡은 건 좋은데 차가 없어요. 큰일 났어요. 아, 어쩌냐 말이냐. 안돼. 오, 뭐. <laughs> 상대 점프했는데 잡았네. 개꿀이네. 뭔데 이거. 한 대를 맞췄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헤드샷은 예상 못했네요. 아, 조졌구요. 아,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? 자리 저기가 자리 진짜 개좋긴 한데 일단 가볼게요. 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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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야. 아이, 하필 저기도 사람이네. 아, 나 이거 오토바이 뭔데? 자전거 일로 오는데? 나이스, 복수 완료. 이 자식이 아까 저랑 계속 싸웠던 애죠, 1평집에서? 제 삼조개 아닌가요? 삼두개? Oh my god. 이거 어떻게 하냐.
적을 발견했다.
저기 하나 사람 있다. 저기 사람 있다. 어떡하지? 킬 가능? 한 대. 안, 네, 네, 시, 찌? 와, 이거 안 죽는 건 에바? 안, 네, 네, 시, 찌? 아니, 뭐 좀비예요? 아, 죽으시라고요, 빨리. <laughs> 좀비인가? 좋습니다. 14kill이나 했네요. 아, 저거 진짜 먹어야 되는데. 어이구, 삼뚝이네. 어이, 그로자까지. 아니, 오토바이 어딨죠? 쟤 왜 저기 안으로 들어가냐? 예! 아니, 4명 개오바야. 아, 불안해, 저 나무? 아, 없겠죠, 설마?
발소리? 아, 한 명이 checking이 안 돼. 한 명. 한 명 위치만 알면 되는데. 제발 이번 판에 치킨 먹자고. 나 진짜 3일째 지금 치킨을 못 먹었다고. 이거 진짜 너무 눈물 난다고. 아, 이게 왜 왠지 위에 있을 것 같지? 불안하지? 안, 네, 네, 시, 찌? 아, 진짜 어디임? 이 자리 제가 다 먹은 것 같긴 해요. 예.
치만추.
바닷가에 사람 있는 게 말이 됨? 바닷가에 있는 건 말이 안 되지. 치킨! 3일 만에 치킨 먹었다. 치킨 개꿀. 아, 치킨 17kill 치킨. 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감자 깔까 하다가 이런 키트 먹었는데 잘했네요.
미션 성공.
아, 지옥 카페님 15,000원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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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 진짜로.
수고하셨습니다. 물결표 심장 쫄리네요. 키키으.
아, 최프로님, 아우, 감사합니다. 10만원까지 정말로 하고 감사드립니다. 여기 UAZ에다가 C4를 붙입니다. 딱 붙여주고, 그 다음에 일단 연막 앞에 하나 까주고, 상대가 이제 차 타고 제가 들어오니까 바로 푸시하죠? 근데 차에 사람 없어요. 낚였죠? <laughs> 상대 복장 보니까 고인물 같은데, 고인물이 낚였어요, 저한테. 예. 고인물보다 한 수 위인 고인물. 그 다음에 여기서 초 레전드 샷 하나 나왔죠? 카고팔로. 차 타고 가고 있는데 차에서 내리고 나서 점프 헤드샷 맞았어요. 점프 헤드샷. 쭉! <laughs> 야, 이거는 다시 봐야 돼. 이거는 요각도에서 한번 다시 보자. 저기서 썼습니다. 저기서. 자, 점프 슉 탁. <laughs> 예, 정말 깔끔하게 쌌고요. 나머지 한 명이 어디 있었던 거야? 아, 여기 있었네. 아, 여기 숨어 있었구나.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해변가에 있었고. 자, 해변가 상황은 보시면은 제가 안 좋았죠, 그쵸? 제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상황. 상대방은 예, 계속 in circle이고. 제가 여기서 일용 키트 먹는 생각했어요. 일용 키트. 일용 키트 안 먹었으면 죽었을 거예요. 구상은 무조건 죽어요. 딱 이렇게 먹어서 버티고 풀피 만든 상태에서 쏴줬죠? 아, 너무 좋았다 진짜. 상대방은 또 제가 안 보여요. 발소리로 위치만 짐작할 수 있는 상황.
이게 상대가 이런 실수를 했네. 상대가 진 이유가 첫 번째, 1인칭을 안 했어요. 1인칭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1인칭은 이럴 때 필요한 겁니다. 캐릭터가 지금 화면에 거의 3분의 1 정도를 가리고 있잖아요, 그죠? 이래서 1인칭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이 지금 자기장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굳이 딴 데를 둘러봐. 굳이 둘러볼 필요가 없는데, 그죠? 에임을 봐야지. 이러니까 한 대 맞았죠, 그쵸? 제가 딴 데 볼 때 쐈어요. 딴 데 볼 때. 이래서 진 거예요. 이 사람의 패배의 요인은 딴 데를 보고 그리고 1인칭을 하지 않았다. 그것이 이 사람의 패배의 요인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제가 치킨을 먹었네요. 개꿀. 3일 만에 먹었네요. 나이스. <laughs> 아, 정말 힘들었네요. 정말 고난과 역경이었다.